네, 반갑습니다. 오늘 어, 월요일 십일월 이십사일입니다. 네, 오늘 아침에 새벽에 제가 결단을 좀 한 것이 있습니다. 뭔가 하면은 예, 온라인으로 전도 상담, 구원의 확신이 없으신 분들, 실족한 영혼들, 분들, 예, 그리고 전도 불을 좀 받고자 하는 분들, 예, 전도 불이 꺼진 교회, 어, 그런 음, 그 제목을 갖고 제가 좀 결단을 했습니다. 제가 온라인 사역을 주로 하잖아요. 예, 개척교회는 오라 오라 해도 개척교회는 안 옵니다, 사람들이. 그래서 제가, 그리고 이제 지금의, 예전에는 교회를 오래 했지만 지금은 가까운 교회 가세요 하고, 제가 뭐 우리 교회 옆에뿐만 아니고 전국으로 또 전 세계적으로 다니기 때문에, 그래서 지금 제가 하는 방법이 사도행전형, 예, 그 바울식 전도를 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어 제가 이제 이 유튜브에 온라인을 주로 많이 이제 제가 하고, 예, 온라인에 집중하는 시간이 많기 때문에 어, 전도 불 붙이는 또 저기 유튜브잖아요. 그래서 상담 전화를 제가 이거 올려놓으면은 혹여라 어, 복음을 전, 어, 전하고 싶은 마음이 있으신데 자신이 없으신 분들, 그리고 또 전도비를 좀 더 받고 싶은 분들, 그리고 이제 전도에 대한 상담을 다 하고 싶어요. 왜냐하면 그리고 또 제가 음, 가정폭력, 알코올 그 저 어, 알코올 <laughs> 중독 <laughs> 말이 빨리 안 나오네. 그런 가정에서 제가 헤쳐나오면서 믿음으로 견디고 이겨서 지금 이 자리에 왔기 때문에 뭐 부부 관계, 뭐 자녀와의 관계, 또 믿음으로 바로 서는 그 어두운 터널에서 벗어난 모든 것을 소방전, 공중전까지 다 겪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대한 상담도 제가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제가 할 수 있는 만큼 어 제가 이게 많이 이제 제가 이렇게 좀 이렇게 글로벌 복음 사역자로 어, 온라인 유튜브로 어, 이제 무료 상담을 제가 에, 하려고 합니다. 오늘 결단을 했어요. 그래서 거기 또 이제 에, 제가 또 이제 불도 붙이고 실족한 분도 또 회복시키고 또 영혼도 구원시키며 하여튼 하나님이 원하는 사역을 다 이제 상담을 하는데, 저는 시간이 별로 없어요. 집에 교회에 있는 것보다 밖에 나가 있는 시간이 많기 때문에 전화로 하시면 제가 시간 되는 대로 상담을 해드리겠습니다. 어쨌든 전화번호를 올려드리고 또 이제 그, 그 전화하면은 우리 교회 또 이제 만날 수 있는 교회에서 만나든지 밖에서 만나든지 뭐 지방이든지 어디든지 제가 형편되는 대로 갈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 전도 불 붙이는 그런 어, 복음빛 티비로 상담을 제가 시작하겠습니다. 전화번호 올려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